자, 이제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앱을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네모난 정사각형의 캔버스가 만들어지고요. 그 아래쪽에 일반 우리가 사진 앱에서 보는 markdown 필기 도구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이쪽에 연필 같은 걸 선택해 가지고요. 여기서 이제 색깔 같은 거 선택할 수 있는데 검정색 하나로 하는 게 좋겠죠. 뭐 이런 거는 사실 눌렀으니까 나오는 거고, 자, 여기서 연필을 선택한 다음에 제가 그림을 하나 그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거북이를 그리겠다. 그럼 이렇게 등딱지를 그리고, 이게 아이패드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패드에서는 펜 같은 게 있으면 조금 더 이제 정밀하게 그릴 수 있겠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려요. 그린 다음에 이 그림은 나중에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거를 불러와서 내가 고쳐서 다시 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그림이 나중에 사진 앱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게 다 그렸으면은 이게 어떤 형태의 그림인지를 시스템한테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은 여기 컴플리트 드로잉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때 뭔가를 치라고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쳐라. 그래서 A chicken이 나와 있는데 이걸 이제 turtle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치고 submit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 기다리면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그림이 여러 개 만들어지진 않지만 이렇게 하나의 그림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게 다른 작업을 안 해도 사진 앱에 이 그림이 자동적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사진 앱에 가보게 되면 이런 그림 3장이 입력이 되게 되고요. 요거는 제가 그린 원본이고 요게 변환이 된 거죠. 근데 이 그림을 이제 나는 배경이 필요 없고 거북이만 쓰겠다. 그러면은 아이폰에 자체적으로 이런 전경만 피사체만 추출하는 기능이 있죠. 꼭 누르게 되면 이렇게 뭔가 이제 움직이죠. 요것만 지금 분리가 됐죠. 손을 떼면은 살짝 공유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공유를 클릭하고 이미지를 저장하면 이게 별도의 이런 파일로 저장이 되죠. 이게 또 투명 이미지이기 때문에 다른 데 가서 붙여넣거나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내가 이런 그림이 필요하다. 굉장히 이제 정교하게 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형태의 추가 작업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간단하게 이런 형태로 그림이 필요하면은 내가 쓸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그 앱에 들어가서 리셋을 하고 그럼 새로 그리는 거예요. 다시 쓰던 그림을 불러올 때는 import를 누르면 내가 아까 그려놓은 스케치를 불러다가 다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자동차를 그리겠다. 이런 식으로 그려줄지 모르겠지만 그려보겠습니다. 제 손가락으로 그리고 있어서 잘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하고 눌러서 카라고 써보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래서 submit.
자, 그러면은 좀 찌그러뜨렸지만 제가 그린 그림하고 유사한 형태로 지금 폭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최대한 제가 그린 그림의 규격에 맞춰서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은 요런 게 결과물로 나온 것이고, 요거를 좀 수정하고 싶을 때에는 리셋을 눌러서 import를 눌러요. 그러면 아까 그렸던 스케치를 다시 부르고 뭔가를 작업을 해요. 그럼 점이 찍혔죠. 그럼 이거를 undo합니다. 그러면 없어지겠죠. 근데 컴플리트 드로잉이 그때 생겨요. 이거를 클릭해서 자, 이 자동차인데 약간 좀 선너로 바꾸겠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뭐 그림이 좀 그려졌어요. 제가 원하는 형태의 그림은 아니지만 사실은 뭔가 이제 그림이 그려져요. 그럼 이런 것도 이제 저장이 다 돼 있는 거죠. 그럼 이것도 우리가 보통 누끼를 딴다고 하는 외곽선을 이용해서 배경만 없애는 그런 걸 한번 해보게 되면 해당 그림을 부르고 꼭 누르면 자, 요것만 따지는 거죠. 그러면 뭐 이런 형태의 그림이 필요한 경우에 이것도 약간 뭐 그 현실적으로 실사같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재밌게 이런 형태로 어딘가 뭐 써먹을 수는 있겠네요. 뭐 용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아까도 했지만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펜슬 같은 거를 쓰면은 더 정교하게 그림을 잘 그릴 수 있습니다. 펜의 사이즈 같은 것도 조절하면서, 물론 여기서도 그런 건 되지만 아이폰에서도. 자, 이 프로그램은 바로 이 앱이에요. Scribbler라고 하는 앱이고 지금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요거 한 장을 그릴 때마다 이것도 요 개발자가 클라우드 서버에다가 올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림 한 장에 뭐 0.01달러 뭐 이런 식으로 돈이 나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언제까지 계속 무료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바로 나온 따끈따끈한 앱이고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지금은 그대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